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면전서 사퇴하라, 재신임 목소리도 민주당 분열. 그러니까 민주당이 여러 가지 돈봉투 문제라든지 코인 문제 등등으로 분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또 이재명 대표 또한 지금 계속 재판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런 정황 속에서 어, 당내에서 여러 가지 불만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고요. 뭐 국힘도 마찬가지죠, 그거는. 그런데 이제 또 총선을 앞두고 어, 결국에는 어, 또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대통령 선거 전에는 대통령 선거는 한 명을 뽑으니까 뭉쳤다가 총선은 삼백 명을 뽑으니까 서로 예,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이제 또 분열되는 모습이죠. 국민을 외면하고 국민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이 정당 체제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 거대 양당 체제, 이거는 진짜 변화돼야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지금 코인 논란, 김남국 비호 나선 개딸들, 이재명 흔들기 그만. 개딸들이 이 명확한 합리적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게 맹신이나 광신 쪽으로 가면 안 되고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에, 자기들이 믿는 대로, 자기들이 생각하는 대로만 가다가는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게 되는 거죠. 네, 이재명 면전서 사퇴하라, 쇄신의총서 재신임 목소리도 에, 터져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이 결의문 불만도 논의와 내용이 맞지 않는다. 네, 친명계에서는 재신임 거론의 불패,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다 죽게 생겼다. 김남국 성토, 이재명 사퇴해야 요구도 국민일보에서 전하고 있고요. 그 민주당 쇄신의총에서 비명계에서는 민주당 재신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제 재신임을 받아야 된다. 이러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김남국 에, 탈당했어도 조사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네, 정황입니다. 네, 이재명 재신임 물어야 한다. 네, 김남국 에, 성토장이 된 에, 지금 야당의 의총, 네, 중앙일보에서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민주당이 내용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김남국 에, 탈당, 민주당 후폭풍, 이재명 재신임 물어야 한다. 이재명 대표가 어, 계속해서 이제 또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예, 또 재판 속에서도 계속해서 또 갈등이 솟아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네, 그러한 모습입니다. 내용이 깊어지는 민주당, 분당의 신호탄인가?
네, 결국에는 이제 분당 위기로 갈 수밖에 없는, 에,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제삼 당이 또 만들어지고 있죠. 에, 그래서 제다, 제삼 당에 대한 국민 기대가 높기 때문에, 네, 또 이 국힘이나 민주당의 분열이 더불어서, 에, 정치판의 판도를, 에, 또 혼란스럽게 만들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재창당 각오 민주당 결의안을 발표했다. 에, 김남국은 추가 조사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이상민 민주당, 에, 의원인 재창당 각오가 공허하다. 이재명 맹종파, 에, 조치 선결해야 한다. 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에, 재창당하려면 기존의 구조물을 제거해야 한다. 네, 그래서 이 정치라는 게, 에, 사실상 이성과 합리로 돌아가지 않고, 에, 자기들의 이익으로 돌아가죠. 에, 그렇기 때문에 정치판이, 에, 이 맹종하는 지지자들, 에, 또 광신하고, 에, 광신하는 또, 에, 맹신하는 그러한 지지자들 때문에 또 혼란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 사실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이 정치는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또 국민투표에 대한 요구권을 국민에게 주는, 에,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에, 국회의원 대통령 국민소환제 같은 국민주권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이 정당의 혼란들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